안녕하세요. 캡틴부동산입니다. 이번 주에는 또 어떤 거래 내역들이 있고 시장은 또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이비 시세를 통해서 전반적인 가격, 아, 맥락 한번 보시고요. 이번 주에는 변동이 없습니다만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표에서 여러 단지에서 소폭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상승 추세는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간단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반가는 변동 내역이 없습니다만 상한가 기준으로 두 단지에서 올라간 곳이 있습니다. 조금씩은 변동이 아, 큰 폭은 아닙니다만 약간씩은 상승하는 추세다 정도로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거래로 넘어갑니다. 반도유보라 메이플타운 이번 주에 한 건 올라왔네요. 칠억 육천이백에 일 층 매물이 하나 거래된 내역이 올라왔고 그 이후로도 최근에 몇 건이 연달아 거래가 된 내역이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칠억 팔천대, 구천대에서 몇 건 거래 내역이 있기 때문에 올라오는 것들 순차적으로 금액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파크입니다. 자, 전월세 조용했고 롯데캐슬도 새로 올라온 내역은 아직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 시세를 한번 간단히 보면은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팔사가 오억 후반에서 육억, 그런데 전세 물건이 없다라는 게 문제고요. 힐스테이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에 올라온 것은 아 롯데캐슬, 롯데캐슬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에 올라온 융자 없는 좋은 것들은 육억대로들 거래가 되었습니다만 현재 남아있는 오억대 같은 경우에는 융자가 좀 많이 있거나 그러한 사정이 있는 물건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비 플레이스입니다. 이번 주에 한 건 올라왔습니다. 백사 타입에서 전에 십이억에서 약간 조정해서 나간 매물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바로 그건데요. 십이억에서 이천 조정해서 십일억 팔천에 거래된 내역 올라왔습니다. 백사 타입이었고요. 전세 여기는 뭐 나오면은 금방금방 빠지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직 올라오진 않았습니다만 육억대의 팔사 타입, 칠억대의 구구 타입 연달아 거래된 내역들도 있기 때문에 올라오시면 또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이폴라리스 이번 주에는 두 건 올라왔네요. 팔억 구천오백 그리고 팔억 구천이백 이렇게 팔억 구천대에서 팔사 타입 두 건 거래 내역이 올라왔습니다. 보시면 대부분 구억에서 조금 조정이 되었구나라고 보시면 될 만한 상황이고요. 아직 올라오지 않은 추가 거래건 소식 또한 있습니다. C타입 요것 또한 구억에서 광고 중이었었기 때문에 약간 조정해서 거래가 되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비교적 저렴하게 오억 팔천으로 나간 내역도 올라왔네요. 그리고 힐스테이트에서 자 육십육 타입의 팔억 이천오백 한 건, 그리고 팔십사 타입에서 구억 삼천팔백 이렇게 두 건이 올라왔습니다. 육십육, 힐스테이트의 육십육 타입은 다른 단지의 칠십사와 가격이 거의 비슷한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구억 중반선에서 약간 걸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편한 세상입니다. 이번 주에 두 건 올라왔네요. 팔억 오천오백, 팔억 칠천삼백. 그리고 한 건이 올라왔다가 해제된 내역이 있는데, 어, 변동사항이 있어서 아마 다시 곧 올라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오천대, 칠천대 이렇게 물건에 따라서 약간은 다른 가격대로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승한의 센트럴입니다. 불붙었던 유승이 지금은 약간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팔억 중반선에서 전에는 약속한 것처럼 팔억 오천이 연달아 찍혔었는데 지금은 약간씩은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평균적으로는 팔억 오천대, 육천대 사이에 걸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편한 세상 자이에서 이번에 상당히 여러 건이 올라왔습니다. 세 건 그리고 플러스 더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내역을 다 가져오진 않았고 이렇게 거래 건수만 몇 개가 거래되었는지 올라온 거래 건수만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오구 타입들이 최근 거래 내역에 세 개 연달아 이렇게 차지하고 있네요. 금액 보시면은 칠억 칠천오백, 칠억 팔천, 칠억 칠천오백 저층입니다. 요렇게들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거래되는 오구 타입들 중에서는 새낀 물건도 자, 입주 물건하고 비슷한 금액대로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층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층이라고 해서, 해서, 어, 크게 눈에 띌 만한 가격 차이까지는 또 아닙니다. 그래서 오구 소형 평형대 보시는 분들 이렇게 칠억 후반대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래 건수 요거를 이편자를 보여드리는 게 이편한 세상 자이가 우리 다산에서 가장 큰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편자에서 움직이는 그 거래 건수 또는 가격대 요런 것들을 기준 삼아서 보시는 것도 간편하게 시장을 파악해 보시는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유월부터 보시면은 유월 달에는 전체적으로 거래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열한 건 올라왔었고 칠월 달에는 또 전체적으로 규제 이후 얼어붙었던 칠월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칠월 달 네 건으로 가장 적었고 팔월 달 약간 회복을 하면서 여덟 건, 그리고 눈여겨볼 만한 것은 구월 달 아직까지 여섯 건이 기록이 되었다라는 점입니다. 구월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구월에 거래가 된 것은 시월까지 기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요거보다는 많이 올라갈 여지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래량이 회복하는 추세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육억과 전세, 월세 두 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더 퍼스트입니다. 최근에 거래된 내역은 새로 올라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리버 팰리스 여기도 거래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구월달 거래는 아직은 올라오고 있지 않네요. 여기도 자, 그도 그럴 것이 구억 칠천오백으로 높은 금액이 한번 찍혔기 때문에 힐스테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억 후반대 거래가 나온 다음부터는 조정폭이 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높은 구억 후반대 거래건이 그 가격으로 연달아서 거래가 되는 것은 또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이렇게 서로 상이한 것들이 혼재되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세 한 건 나간 게 있고요. 골든뷰에서 전에 말씀드렸던 구일 타입 금매건 팔억 오천에 거래된 내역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리버파크에서 전에 그 오 층 물건 십억에 광고하던 거 약간 조정해서 나갔다. 요 동 같은 경우에는 앞에가 트여 있습니다. 저류지 방향으로 해서 트여 있는 view가 나오는 그 좋은 물건이었다, 예쁜 물건이었다 라고 말씀드렸던 거요. 자, 십억에서 살짝 조정해서 거래된 내역 확인하실 수 있고요. 푸르지오에서는 이번 주에 사억대 전세만 하나 올라왔네요. 호가 한번 쭉 훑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가장 최저가 물건이 가장 먼저 거래되는 것만은 아니다 라는 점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최저 호가만 보실 것이 아니라 관심단지는 전반적으로 내가 찾고 있는 동이 있다면 그 특정 동, 그리고 층이 있다면 특정 층 위주로 다시 한번 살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일단 최저 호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실거래 내역을 보실 때 제가 이렇게 케이비 시세와 최근 매매 전월세 거래 내역 그리고 호가를 나란히 놓아서 나란히 배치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가를 보실 때 호가만 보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된 최근 거래가에 비해서 어, 호가가 비슷한가, 더 높아졌나, 낮은 것이 있나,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는 특별한 키워드 없이 그래서 얼마라는 건데 다산신도시 가격이 도대체 한마디로 얼마인데 라고 물으신다면 이렇게 답해 드리려고 합니다. 삼십 평대 칠사나 팔사 타입 위주로요. 소형은 제외하고 매매는 팔, 구억대 보시면 되고요. 칠사나 아니면은 반도유보라 같은 서른두 평형대를 포함해서 팔억 초반부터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팔억이나 팔억 초반부터 시작을 해서 어, 서른세 평, 네 평 정도 해당하는 팔사 타입의 경우 좀 저렴할 경우에 팔억 오천, 조금 더 금액이 있을 경우에 구억 중반까지 또는 구억 중반 후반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억 후반까지요. 아, 제가 아이비 플레이스는 제외했습니다. 아이비 플레이스는 두 자리이기 때문에 어, 십억 아래로 보신다라고 할 때 일단 아이비는 제외하고 힐스테이트나 한양수자인까지를 포함했을 때 구억 후반까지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전세 같은 경우에는 요것도 오 구는 빼고 칠사부터 보셨을 때 오억 중반대, 무융자 기준으로 오억 중반대부터 육억 중반 정도 가격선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호가는 더 높기도 합니다. 육억 후반들도 있고요. 일부 단지의 경우에 칠억대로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아직은요, 요 금액대에서 찾으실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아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특히 매매도 매매지만요, 전세를 보실 분들은 지금 물건도 많지 않고 호가는 지속적으로 상승 중이기 때문에 날짜 맞는 물건이 때마침 있다라고 하시면 어, 서둘러서 잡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는 점 말씀드립니다.